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요.
예.
집은 온천장?
아, 동래 쪽에, 예.
온천장 아니에요?
동래 에스기뷰 3차.
그러니까.
살고 있습니다. 예.
그 당감동 무슨 일로 오셨어요?
당분간 이제 그 와이프 이제 처가댁에 처가댁에 이제 그 모임 한다고 이제 예, 만났습니다.
아, 처가댁이에요? 모임 한다고?
어버이날 겸해서 만났습니다. 예.
아, 오늘 손님이 마마콜 사용하셨는데 몇 개월째예요?
예.
7개월이에요.
7개월. 어이구, 이제 다 됐네.
네.
아이고, 많이 바쁘겠다. 아빠 일찍 들어옵니까? 남편분?
노코멘트 할게요.
노코멘트.
저희 씨 일찍 좀 들어가라 제발 좀. 노코멘트 한다라는 것은 안 봐도 뻔한 일이야, 이 양반아.
사장님, 이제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네. 왜요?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아, 많이 바쁩니까?
네, 바쁜 사람이에요, 저도. 가정에 충실하려고 하다가도 안 되는 사람이에요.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래도 다 변명되지 말고 늦게 들어온 인간들은 다 변명이야.
네.
안 바쁜 사람 어디 있어?
맞아요, 맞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저의 사생활이 있기 때문에.
사생활이 어디 있어? <laughs> 니가 사생활이 어디 있어요?
회사 생활이 있기 때문에.
아, 회사 생활.
예, 회사 생활.
아, 사생활.
예.
아, 회사 생활.
<laughs> 사생활을 접어두고.
아, 이해 안 되는데. 그죠? 너무 잘생겨서.
아, 감사합니다. 예.
불안한데.
<laughs> 뭐 아이돌 나가도 되겠나요? 그거 아니겠죠? 예.
그래. 아무쪼록 그래도 이 와이프가 임신하면 좀 마음을 안정시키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예. 네.
아무쪼록 오늘 우리가 만난 이 지금부터 아내한테 더 잘할 거로 알고 아셨죠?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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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자.
좋다. 좋아.
야.
오늘 오버하는 거 아이가? 집에 가면.
원래 텐션이 높습니다, 저는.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참고 있었어요. <laughs> 예. 텐션이 원래 높은 사람이에요.
아, 나 진짜 너무 오늘 좀 오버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든다.
아유, 아유,
와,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다. 이 인간이 원래 쓰레기인지 아닌지, 원래 이런 인간이었는지 오버하는 건지 모르겠다.
원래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우리 진짜 이렇게 소중한 만남입니다. 그죠?
맞아요.
네.
좋은 인연입니다.
아무쪼록 진짜, 진짜 좋은 소중한 인연이 추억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노래를 감사로 이거 부르는 겁니까? 아, 감사하다.
예, 감사로 가야죠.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서 감사로 갑니다.
저희 결혼식 축가로 불러줬어요.
예.
그랬어요?
제가 신랑이었는데 번역 불렀습니다.
이야, 그럼- 아무 데서나 이거 부르는 거 아이가? 또 친구 만나면 또 부르고 또 미팅하면 또 부르고.
뭐 일하는 거 아이가.
저는
미팅이야?
아니 그냥 우리 둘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절대로 미팅,
그냥 남자끼리 하는 소리니까.
남자끼리 한 걸 이야기해. 이거. 미팅은 1도 없었고, 예, 그냥
어서.
글쩍글쩍.
오로지 <laughs> 와이프를 위한
알겠어.
어,
감사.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 용대라, 용대.
예. 예.
밖에 나가도 또 똑같은 소리 하겠지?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아무쪼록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 한번 불러주십시오.
음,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소리 괜찮습니까?
예, 좋습니다. 예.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난 감사. 빨리 불러.
부족한 내 마음에 누구에게 힘이 될 줄은 그것만으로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그 누구에게도 내 사람이란 게 부끄럽지 않게 날 사랑할게요.
네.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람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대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아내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와이프 임신했는데 루비 잘 놓고 행복하게 잘 키우자.
아, 그래. 행복하십시오.
사랑한다!
<laughs>
뿅뿅 뿅뿅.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 어디에서도 나의 사람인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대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더 이상 나에게 그 무엇도 바랄 게 없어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이야, 대박인데? 생각보다 잘합니다, 노래.
아, <laughs>
잘했습니다. 아, 아니, 막판이 클라이맥스 너무너무 훌륭했어요.
진짜 대단했습니다.
오,
진짜 잘했어요. <laughs>
진심이 느껴졌어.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
결혼식장 때 부른 노래였습니다. 네.
다른 데 가서 절대 부르면 안 됩니다. 이거.
<laughs> 그렇죠.
분명히 말했다. 또 누구 앉혀놓고 막 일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안
당연하죠.
그러고, 저 뭡니까?
된다잉.
혹시 장모님이나 집에 계신 부모님 아니면 회사, 직장 동료, 선후배 욕할 사람 있으면 욕하고.
예. 예. 아, 욕해도 돼요.
<laughs> 욕해도 돼.
아, 욕한 사람 너무 많은데.
삑처리 내줄 때는 욕 까감이 지르고 할 사람 있으면 하고.
보면 어떡합니까? <laughs> 진짜 상사가 보면 어떡해요?
삑처리. 아니, 어쨌든 부모님한테 장인 장모님한테 인사 말씀 한번 해주세요.
음,
예, 장인 장모님, 그리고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예,
아버님, 어머님.
저도 잘 낳아주시고 나래도 잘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엄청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덕분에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뿅뿅뿅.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 아내분은 한 말씀 하실 말씀 없어?
예.
<laughs> 오케이, 사랑해요.
완전 사랑해. 완전 사랑해.
아, 사랑해. 아, 사랑해.
<laughs> 끝!
바이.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